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제자훈련 세미나 5번째 시간에 참여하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laughs> 제자훈련 네 번째 시간에 제자가 됨으로 인한 대가에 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을 전혀 겁낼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더 큰 보상을 충분히 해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넉넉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은 5번째 시간으로 두 가지 믿음 이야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한 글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실까요? 두통을 없앤다. 협심증을 제거한다. 적극적인 땡땡은 80%의 협심증 환자를 고친답니다. 창조력을 증진시키고 불면증을 사라지게 하고 또 중풍을 예방하게 하고 혈압을 감소시키고 또 고혈압을 치료하고 암을 치료하고 충격을 조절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의 함량을 낮추게 하기도 하고 설사, 구토, 변비, 불안, 울화병을 치료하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그런 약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뭘까요? 의학 박사 허버트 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해답은 믿음이라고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믿음 하나가 이것들을 다 가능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만 잘 있으면 상당히 많은 종류의 질병들을 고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운전하는 것조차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어요. 저는 미국에 사는데 운전을 어디로 운전하면 찻길에 오른쪽으로 운전을 합니다. 오른쪽을 쫙 운전해서 가다가 왼편 너머 길에 있는 그 차가 나에게로 돌진해 오지 않는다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불안해서 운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누구나 다 상식적으로 그것이 나에게 덮칠지 않을 것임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도 역시 믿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이 믿음이라는 말은 말이죠, 헬라어의 피스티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말하고요. 또 삼위 하나님을 종교적으로 믿는 것을 말하기도 하고요. 또 충실한 신이 신뢰할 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신의 존재, 구원, 창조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을 말한다라고 사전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예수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이야기가 무슨 말입니까? 예수를 믿느냐는 그 질문이 뭡니까? 교회 다니십니까? 하는 말과 예수 믿으십니까? 하는 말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를 믿지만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교회 다니지만 그저 뭐 상업상 예수를 진심으로 믿지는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 있죠. 말만 해 다 들어줄게. 어떻게 해야 믿어질까요? 여러분, 말만 해 다 들어줄게. 말만 해 다 들어줄게라는 말은 정말 믿을 수 있는 말입니까? 정말 다 들어줄 수 있는 말이에요? 정말 다 들어줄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만 하라는 것은 그 말을 들어만 준다는 것이지 그 말을 내가 정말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라고 하는 말과는 다른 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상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믿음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도 하고, 때로는 믿음이 전혀 없기도 하고 하는 그런 참 우스운 현실 속에 우리가 사는 것 아닌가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 로마서 10장 9절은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만일 입으로 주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구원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온다는 거예요. 근데 무엇으로 믿어야 된다고 표현합니까? 마음속으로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두 가지 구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구원 이야기는 아주 중요한 제자들이 가져야 될 아주 중요한 확신입니다. 제자들은 반드시 가져야 될 첫 번째 확신이에요. 제가 맨 마지막 시간에, 맨 마지막 부분에 이 이야기를 좀 여러분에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왜 가져야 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확신인지 말이죠. 이것이 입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정말 마음속으로 확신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마음으로 확실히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그저 그냥 뭐 그럴게라고 대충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생각해 봅시다. 나는 정말 믿고 싶은데 그 믿음은 대체 어디서부터 옵니까? 그 믿음이 도대체 어디로부터 내게 생기는 것입니까? 한번 이렇게 접근을 해봅시다. 우리는요, 우리의 대뇌는 좌뇌와 우뇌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100% 칼로 갈라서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많은 부분들이 연결되어 있지만, 그러나 대체적으로 좌뇌가 하는 일과 우뇌가 하는 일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좌뇌가 하는 일은 이름을 기억하거나 대화를 할 때 단어를 많이 사용하거나 언어로 된 자료를 기억하거나 또 언어 학습 능력에 익숙해지거나 하는 언어적 능력을 가졌거나 또 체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분석하고 추리하고 논리하는 논리적 사고를 가졌거나 또 이성적으로 감정을 억제하고 기존의 것들을 개선하고 사실적이고 현실 것들을 좋아하는 이런 습성을 가진 것이 우리의 좌뇌입니다. 반면에 우리의 우뇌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얼굴을 기억하고 대화할 때 신체의 언어를 기억하고 공간, 즉 그림을 기억하고 경험, 즉 과거의 활동들을 기억하는 시각적인 것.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판단하고 유머 있고 빠른 상황 판단하고 눈치 있는 것 있죠. 눈치 빠른 사람들. 이게 직관적인 것입니다. 또 오른쪽 뇌는 감성적이에요. 그래서 감정을 발산하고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하고 환상적이고 상상적인 것들을 좋아하는 등 이렇게 우리의 뇌는 말입니다. 그 기능을 이 대뇌가 조금 다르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뇌의 작용과 믿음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믿음의 관계를 좀 잠깐 살펴보면요. 우리가 방금 본 로마서 9장 10절은 말하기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서 구원에 이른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을 좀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입으로 시인한다는 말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부분들은 지적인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좌뇌나 또 지적인 부분이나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함으로 오는 일일 수 있어요. 이것을 굳이 하나님의 성품과 비유해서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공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부분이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자의 아주 중요한 제자훈련 방법은 이 말씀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연구하지 않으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여 가는 것처럼 내가 소경이 될 때 다른 사람을 또한 소경으로, 그 소경으로 다른 구렁텅이에 빠지게 하는 것처럼 말이죠. 말씀이 없이는 매우 큰 곤란한 그런 지경에 빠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속성과 믿음의 관계 중에 이 로마서 9장 10절의 두 번째 이야기는 그 마음에 관한 얘기예요. 마음은요? 마음으로 믿으라고 표현했어요. 입으로 시인할 뿐 아니라 마음으로 믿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으로 믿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우뇌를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감성적인 것이거든요. 마음 매우 감성적일 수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말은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 경험되고 응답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신앙으로 우러져 나오는 부분일 수 있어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저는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추상명사인 사랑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품성, 하나님의 두 개처럼 보이지만 하나로 이어져 있는 품성, 즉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의 품성이 어디에 투영되냐면 그 제자들의 뇌 속에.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하나요? 그럼 믿음이 너무 그 추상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뇌를 주셨을 때 이 뇌를 활용해서 믿음을 갖게 하셨는데, 뇌를 활용해서 믿음을 갖게 하셨을 때 우리의 좌뇌 쪽에는 하나님께서 뭘 주셨느냐? 하나님의 공의를 잘 이해하도록 하셨고요. 또 우리의 우뇌 쪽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해하도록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감성적인 면을 잘 이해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은 우리의 믿음과 아주 중요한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두 가지 통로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하는 말은 말씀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적으로 동의하는 것입니다. 지적으로 동의할 때 우리의 좌뇌로 느끼는 것입니다. 아, 그래. I agree. 내가 동의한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게 내가 동의한다라고 표현함으로 인해서 말이죠, 우리는 우리 왼쪽 뇌를 활용하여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반면에 마음으로 믿는다는 말은 마음으로 믿을 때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 말씀하신 걸 경험하고 그 감동을 느끼고 감동적인 동의가 있고 우리의 것을 우뇌로 느끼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가지 믿음의 통로예요. 즉 로마서가 얘기한 것처럼 그것이 바로 입으로 시인하여 그리고 마음으로 믿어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되는 것이죠. 모든 제자들은 이런 과정을 통하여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로마서 10장 17절은 뭐라고 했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자, 분명히 로마서 10장 17절은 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냐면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난다고요? 들음에서부터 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듣지 않으면 믿음이 납니까? 안 납니까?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뭐 근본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즉 하나님의 말씀 뭐 교회 가서도 들을 수 있고 내가 성경 말씀을 읽어서 그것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그런 말씀을 듣고 경험하는 것도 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은 아무것도 없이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이해할 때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이해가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요? 곤란하겠죠. 여기 믿음이란 믿음과 행함 25쪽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는 것은 이해한다는 것에 대한 동의다. 믿음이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한다는 것에 동의다. 믿음은 지적 능력을 하나님께 바치고 마음과 의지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왕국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문으로 삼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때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 삶에 이 믿음이 생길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해요. 말씀을 모르고 믿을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상대를 모르고 믿을 수 있습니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A라는 사람이 있다 칩시다. 그 A라는 사람에게 제가 10만 불만 빌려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A라는 사람이 10만 불을 가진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저에게 빌려줄 수 있는 조건은 저를 이해하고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해하고 알지도 못하는데 그 10만 불을 빌려줍니까? 제가 10만 불을 갚을 능력이 있다거나 아니면 10만 불을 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빌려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을 이해해야 됩니다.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아는 방법은 왼쪽 뇌, 즉 지적으로 아는 하나님 말씀을 연구해서 아는 방법이 있고 우리 삶의 경험을 통하여 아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의 근원을 뭘로 보면 된다고 하냐면 그것이 말씀에서부터 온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베드로서 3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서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잊으려 한다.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한다는 거예요. 말세가 되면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것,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사실을 불어 잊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기 싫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충분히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적으로 믿어야 하는 믿음이기도 하고 이해돼야 되는 믿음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것이 100% 이해되기는 우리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믿어지도록 기도하고 내 오른쪽 뇌를 활용하여 정말 그것이 감성적으로 믿어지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믿음이 왼쪽 뇌로 들어오건, 즉 말씀을 열심히 연구해서 그 말씀을 이해해서 믿어지든, 내가 경험적으로 병이 났던, 혹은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경험, 많은 분들이 그렇게 표현하죠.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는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경험을 하던 어떤 경험이든 말이죠. 그 어디서부터 시작했던 이 두 믿음은 무엇이 중요하냐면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두 믿음의 밸런스가 무너지면, 중심 잡기가 무너지면 이런 상태가 옵니다. 여러분, 만약에 믿음은 좋은데 행함이 없다. 그러면 이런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율법주의자다라고 표현합니다. 믿음만 있어. 그래서 제가 영적인 성숙함과 영적인 재생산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죠. 사람들이 율법주의자가 되는 방법, 이 사람들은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열심히 왼쪽 뇌만 활용하여 사는 것입니다. 그의 삶 속에는 오른쪽 뇌를 활용하여 사는 그런 믿음은 없는 거죠. 경험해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론적으로만 남아있기 때문에 <laughs> 그들의 신앙은 율법주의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왼쪽 뇌만 열심히 쓰는 사람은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렇다 저렇다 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런 상황에 빠져보고 자기가 정말 곤란함에 겪어보고 야, 이게 아니었구나, 야, 이게 이론적으로 이렇지만 내 생활 속에 이런 면이 있네 라는 걸 경험해본 사람들은 남을 함부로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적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율법주의자예요. 자기는 율법주의자가 아니라고 말하지만 그건 율법주의자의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즉, 그것을 오른쪽 뇌를 활용하여 믿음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 사람이죠. 이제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믿음은 없고 행함만 있어요. 그럼 믿음만 없고 행함만 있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광신주의적인 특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광신주의적인 특징이 뭡니까? 광신주의는 덮어놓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떤 옛날에 한 분을 아는데 그분이 부인이 교회 나가니까 야, 교회 가면 펄쩍펄쩍 뛰고 말이죠. 열심히 믿긴 믿는데 가만히 행동을 하다 보니까 이성이 없어. 제가 잘 아는 집사님은 이 집사님 말입니다. 얼마나 교회 가서 좋게 말합시다. 감동을 많이 받았는지 이분이 남편 몰래 집문서를 가져다가 헌금을 했어요. 근데 참 재밌는 건 그 남편이 아주 덩치가 큰 강력계 형사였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지 않을 때 부인이 그렇게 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 남편이 어떻게 했겠어요? 총을 가지고 그 교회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목사에게 말하기를 뭐라 그래요? 내 집문서 내놓으라고. 여러분, 이런 신앙을 올바로 밸런스가 맞는 믿음의 중심이 맞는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럼 믿음이 좋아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자신의 믿음만을 가지고 그 집문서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문서는 그 남편과의 공동 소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만약에 밸런스가 맞는 것이었다면, 정말 그 집문서를 드리길 원했다면 그분은 분명히 그 남편과 의논을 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믿음을 갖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왼쪽 뇌와 우리의 오른쪽 뇌를 함께 활용하여 온전한 믿음을 갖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 믿음의 중심 잡기가 제대로 맞는 사람이라면 믿음도 행함도 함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먼저 신앙을 했든 믿음이 먼저, 다시 말하면 믿음이 먼저 들어왔다는 말은 그 믿음의 중심 잡기라는 것이 왼쪽 뇌를 활용하여서 열심히 신앙을 해가지고 열심히 신앙을 공부해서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해가지고 말이죠. 공부해서 다 이해해서 믿음을 시작했던지 간에 또 특별한 경험을 하고 병이 낫고 뭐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 뭐 꿈에서 보든 좋습니다. 어떤 것을 통해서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했더라 할지라도 이 밸런스는 잘 맞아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laughs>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 공부하는 것을 삶 속에 적용해야 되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삶 속에 경험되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지적인 부분과 영적인 부분의 균형이 잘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좌뇌와 우뇌의 균형이 잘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공의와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뇌 속에서 잘 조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이것을 균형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종종 제자들이 말입니다. 이런 올바른 믿음을 갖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가 주님의 제자도의 삶을 산다고 말하면서 한쪽으로 너무 치우친 삶을 사는 사람들을 종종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은 내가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는 것이며 이를 알고 어린아이 같이 밖으로 나가 완전한 치유 가운데 뛰노는 것을 믿음이라고 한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이 오스왈드 챔버스는 말하기를 하나님을 내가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는 거라고요. 여러분, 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라고 말했을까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라고 하는 말은 그 사랑이, 다시 말하면 그 믿음이 누구에게로부터 오는 것이냐면 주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 믿음이 내 스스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야, 그 집사님 믿음 좋으시네요 라고 사람을 칭찬할 일이 아닙니다. 왜냐? 그 믿음은 누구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그 믿음을 내가 가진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사랑을 내가 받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믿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한 예를 보죠.
여기 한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하나님이 한 사람에게 금을 주고 계세요. 너에게 이 금을 주마. 자, 이 금을 잘 쓰거라. 그렇게 했더니 여기 이 금을 쳐다보고 있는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에게 겨우 요만큼 주십니까? 라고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고맙지 그랬더니 이 사람이 속으로 얘기하기를 투덜투덜대며 좀 더 주시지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보면 말입니다. 그 사람은 그 코딱지만한 요만한 금을 볼 뿐인데 하나님은 사실은 얼마나 큰 금을 주고 있냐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금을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건 뭐가 없으면 볼 수 없냐면 믿음이 없으면 그 진짜 금의 크기를 볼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신앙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그 제자도의 가장 기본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링컨이 취임식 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난관을 극복해 나가려면 지혜, 애국심, 기독교 정신 등이 절대로 필요하거니와 무엇보다도 이 나라를 끝까지 버리지 않고 지켜주실 하나님을 굳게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저희의 삶이 정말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되고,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앞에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 링컨은 그 취임식 연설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제자가 무엇인지, 그 제자들이 왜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자란 말입니다. 제자가 되었다면, 즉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그가 무엇을 가졌다고 하는 것을 말하느냐, 즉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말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믿음은 지적이요 영적인 것입니다. 그 지적이고 영적인 것은 우리의 좌뇌 그리고 우뇌를 활용하는 것과 관계가 있어요. 이것은 제자들의 매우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제자가 되는 단계예요. 이 믿음이 없이는 구원이 없고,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피조물들의 탄식을 들을 수 없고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갖지 않았고요. 남은 자로 부르셔서 대언할 수 있는 그런 힘도 없어요. 제가 이것을 앞으로 차례차례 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제자가 되었다면 바로 온전한 믿음의 밸런스를 갖춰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것도 그냥 믿음이 아니라 온전하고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제 하나 우리가 체크해 봅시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교회 다니니까 나는 정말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까? 아니요. 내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라면 한번 오늘 체크해 봅시다. 내가 하나님 말씀은 너무 등한시하지 않았는지 한번 체크해 보기를 바랍니다. 혹은 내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면, 혹은 내가 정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때로는 말씀을 전하고 기꺼이 남에게 희생하고 대가를 치르는 이런 믿음을 못 가졌는지 한번 이 믿음의 밸런스를 한번 체크해 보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제자 훈련을 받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확인해 보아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 믿음 이야기를 이야기했는데, 이 두 가지 믿음 이야기는 제자가 되고 그리고 제자를 삼는 아주 기초적인 첫 번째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예요. 내가 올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다면, 올바른 믿음을 갖지 못했다면 그것은 제자로서도, 그것은 제자를 삼는 일도 전혀 먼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자이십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시라면 밸런스에 맞는 믿음을 갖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하여 말씀이 필요하면 열심히 말씀을 공부하시고 교회 가셔서 제자훈련 시간에 열심히 제자훈련 하실 때 성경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성경 읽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얘기했던 누가 얘기했던 본인이 성경에서 그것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잘 어리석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한편으로 얘기해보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결코 읽고 끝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제자도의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은 무엇이냐면 그 믿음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 나눌 수도 없어요. 경험하지 못하면 영적인 성숙함이 들어갈 수 없어요. 경험하지 못하면 사랑을 나눌 수 없어요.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건 사랑을 나누지 못했다는 겁니다. 나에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믿음은 그래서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제자들에게는 말이죠. 올바른 주님의 제자도를 갈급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균형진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위해서 또 한 주도 승리하시고 나에게 부족한 그 믿음의 요소가 무엇인지 기도하시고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공하실 때 기꺼이 그쪽으로 나아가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부르시며 그 일에 참여하셔서 진정한 제자도의 모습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제자의 길의 모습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밸런스 있는 믿음, 진정한 제자도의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제자훈련 5번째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